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월 십일일 부활 제육 주간 화요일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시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죄와 의로움과 심판이라는 표현은 법정 용어입니다. 보호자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 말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본디 뜻은 곁에서 외쳐주는 이로써 법정에서 피고인을 보호해주는 변호사를 뜻합니다. 따라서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라는 말씀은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희는 세상 법정에서 죄인 취급을 받아왔다. 그러나 성령께서 오시면 세상 법정의 그릇됨을 밝히실 것이다. 동서고금을 막론하여 세상 법정이 정의롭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바르게 법을 집행하지 않고 권력에 편승하여 의인을 죄인으로 몰아가거나 죄인을 무혐의로 처리합니다. 그런데 천상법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어떤 권력에 편승하지 않으십니다. 온누리의 임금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그분께서는 의인을 죄인으로 몰아가시지도 않습니다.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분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단죄하지 않으십니다.
아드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이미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보호자이신 성령의 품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분을 우리의 변호사로 삼아 곁에 두지 않는다면 우리는 천상법정에 당당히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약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시는 성령께 우리 자신을 맡깁시다. 제주교구 한재호 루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 성모성월 특별 이벤트 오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생활성서를 신규 구독, 선물, 기증하시는 분들에게 수도자들이 기도하며 담은 시크릿 박스를 선물로 드립니다. 우와, 기대되시죠? 생활성서도 구독하고 성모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비밀 선물도 받을 기회 지금 신청하세요. 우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